네, 안녕하세요. 5월 29일 2020 KBO 경기 프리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 대 두산, 노경은 알칸타라 선수로 선발 투수가 공표가 났습니다. 롯데의 키포인트는 노경은 선수의 좌타자 피안타율이 4할 3푼 6리, 키포인트 2번은 롯데의 침체된 최근 경기 타격감, 그리고 3번은 허문회 감독의 불펜 운영 방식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산 같은 경우는 알칸타라는 원정에서 롯데의 원정에서 12피안타 4실점의 승리 투수를 했다는 점, 두산도 마찬가지로 침체된 타격감을 SK전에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홈 6연전에 낮은 피로도가 긍정적인 지표로 보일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포인트로 봐서는 타격 지표가 좋은 두산이 내일은 좌타자에게 약한 노경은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타격에서 보여주며 알칸타라가 7이닝 정도의 투구수를 끌고 가면서 불펜, 지금 베테랑 투수들 이현승, 권혁 선수 등을 필두로 해서 마무리를 경기를 잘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경기였습니다. 네, 다음 경기입니다. 한화 대 SK, 김민우 선수 대 김태훈 선수로 선발이 공표가 났습니다. 이제 한화의 경우에는 김민우 선수의 호투가 우타자 피안타율이 0.091, 굉장히 낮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호투가 SK의 우타자들에게도 강점을 보여준다면 내일 한화도 충분히 해볼만하지 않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SK의 경우 김태훈 선수의 호투, 즉 좌타자 피안타율이 현재까지 0, 단 하나의 피안타도 맞지 않고 있는 김태훈 선수이기 때문에 한화의 좌타자 포진이 많은 라인업은 내일 문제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화의 많은 좌타자 포진 라인업, 내일 한용덕 감독이 어떻게 끌고 나올지 그것을 주목해야 된다라는 점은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SK 같은 경우도 침체된 타격감은 두산과의 경기로 조금 살아난 듯한 모습을 보였으나 내일까지는 조금 두고 봐야 된다는 견해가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김민우 선수 같은 경우에 6이닝에서 7이닝 정도를 호투할 경우 막아줄 수 있는데 정우람 선수까지 이어줄 한 명의 불펜이 누가 될 것인가는 한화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SK의 경우 불펜은 김정민, 서진용 선수가 이미 사용이 되었기 때문에 피로 누적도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내일 등판하냐 안하냐는 SK의 승리에 큰 영향력을 끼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반적으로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팽팽한 매치업이기 때문에 김민우 선수의 상승세가 어디까지인가는 내일 두고 봐야 될 것이고, 좌타자가 많은 한화의 라인업을 김태훈을 상대로 어떻게 한용덕 감독이 끌고 나올 것인가가 내일 포인트, 경기 시작 전에 꼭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경기는 전반적인 투수전 양상으로 흘러갈 것으로 보여지는 선발 매치업이며 불펜 또한 그 점수들을 잘 끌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경기였습니다.
네, 다음 경기입니다. LG 대 기아입니다. 차우찬 대 브룩스 선수로 선발 공표가 났는데요. LG 대 기아. 네, LG 같은 경우에는 차우찬 선수의 개막전 이후에 부진, 꾸준히 4실점 정도의 실점을 하면서 타격의 힘을 도움을 받아서 패전을 모면하는 모습도 보여주었는데요. 내일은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특유의 커브, 낙차 큰 커브를 잘 활용하여 기아의 타선을 막을 수 있을 것인가를 잘 눈여겨보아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브룩스 선수 같은 경우는 LG의 평균적으로 상대했던 구속들이 143에서 5 정도 되는 직구를 상대했다면 내일 150km가 넘는 빠른 공으로 LG를 압박할 수 있을 것인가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반면 LG는 지금 김현수, 라모스를 필두로 무서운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기아로서도 안심할 수는 없다는 점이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기아 같은 경우 선발 라인업의 변수가 가장 많은 팀 중 한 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경기 시작 전에 여러분께서는 선발 라인업에 대한 변수를 꼭 생각하시고 선발 라인업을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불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LG 같은 경우는 든든한 불펜, 내일도 출동할 것인가. 여건욱 선수와 정우영 선수 등을 필두로 LG의 불펜은 현재 리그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투수들이 나온다면 기아 또한 쉽지 않다. 하지만 기아도 박준표, 전상현 이러한 승리조의 출전 여부가 내일 굉장히 중요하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경기를 좀 코멘트하자면 차우찬의 실점을 타격으로 LG는 막아줄 수 있을 것인가. 기아는 선발 라인업에 변수가 존재한다는 점, 둘 팀 다 불펜이 좋습니다. 그래서 브룩스가 LG를 힘으로 눌러준다면 기아가 해볼 만한 경기를 하지만 브룩스가 LG를 못 누른다면 불펜의 힘으로 LG가 승리를 또 가져갈 수 있다. 결국 브룩스가 LG에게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경기의 승패가 갈릴 듯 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다음입니다. KT 대 키움 경기죠. 네, 김민 선수 대 요키시 선수로 선발이 공표가 났습니다. KT 같은 경우에는 좌타자, 강타자가 많은 KT인데 내일 요키시 상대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 네, 그게 왜 그렇냐. 요키시 선수는 좌타자 상대 피안타율이 1할 2푼 5리로 굉장히 낮다는 점에서 KT에게 강점을 보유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KT는 오늘 김민수 선수를 2번에서 빼면서 타자를 타격에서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그러한 라인업을 구상하면서 기아에게 일격을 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라인업의 유동성을 KT가 또 이어가면서 감독이 조금 더 생각이 깊은 라인업을 가지고 나올 것인가도 내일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점 아셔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키움 같은 경우는 오늘 모든 타자들이 안타를 기록했지만 이정후 선수만 침묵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내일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키움 같은 경우에는 모터 선수의 부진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내일도 출전할 것인가 아니면은 나오지 않을 것인가라는 라인업 꼭 확인하시고, 김재윤이 KT는 뒷문을 맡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누군가가 버텨줄 것인가도 한번 고민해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선발에서 많이 우세한 키움이기 때문에 좌타자에게 강한 요키시 내일도 보여줄 듯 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김민 선수는 볼넷이 많은 단점을 내일 가려줄 수 있을 것인가도 여러분들은 경기 포인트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엔씨 대 삼성 경기입니다. 루친스키 대 김대우 선발 투수가 내일은 출동을 합니다. 엔씨와 삼성, 빠른 공의 무브먼트가 좋은 루친스키고 김대우 선수는 선발로서 한 경기 나와서 4이닝 동안 나름의 호투를 보여주었지만 원래는 불펜에서 활동하는 투수였습니다. 그래서 내일 선발로서 완벽한 적응을 보여줄 것인가도 핵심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지금 연승 제트기류를 탄 엔씨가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예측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롯데를 꺾고 온 삼성은 투수력으로 경기를 눌러주는 것을 보여주었지만 엔씨의 타격 앞에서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조금 의구심이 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김동엽 선수의 결장, 내일은 출전할 것인가, 그리고 박해민 선수 또한 부진에서 벗어날 만큼 선발 라인업에 확보를 할 수 있을 것인가, 구자욱 선수의 부상도 삼성에게는 데미지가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엔씨는 내일 고공행진 중인 연승을 1선발인 루친스키를 앞세워서 계속해서 이어갈 듯 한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2020 5월 29일이죠. 29일 KBO 리그 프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